세상에는 보이지 않는 부메랑이 있습니다. 내가 던진 것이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친절을 던지면 친절이 돌아오고, 미움을 던지면 미움이 돌아옵니다. 명심보감은 경고합니다. 획지어 천무소도야. 하늘에 죄를 지으면 필 곳이 없다고 이 말을 곱씹어 봅니다. 하늘에 죄를 짓는다는 것, 그것은 양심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사람으로서 해서는 안 될 일을 하는 것입니다. 거짓말, 배신, 속임수, 남을 해치고 나만 이득을 취하는 것. 당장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알고 있습니다. 우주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절한 때가 되면 정확히 되돌려줍니다. 생각해 봅니다. 내가 남에게 상처를 준 적이 있었나? 내가 거짓말을 한 적이 있었나? 내가 누군가를 배신한 적이 있었나? 그때는 별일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부메랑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그제야 깨닫습니다. 아, 그때 내가 한 행동이 지금 이렇게 돌아오는구나. 세상은 정확합니다. 하나도 빠뜨리지 않습니다. 내가 한 모든 행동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그대로 되돌려줍니다. 이것은 두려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희망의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은 좋은 것도 돌아온다는 뜻이니까요. 내가 베푼 친절도 돌아옵니다. 내가 나눈 사랑도 돌아옵니다. 내가 도운 사람도 언젠가 나를 돕습니다. 다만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 부메랑이 멀리 날아갔다가 돌아오는 것처럼 우리의 행동도 세상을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우리에게 옵니다. 그러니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내가 던지는 것을, 오늘 내가 하는 말을, 오늘 내가 취하는 행동을, 이것이 부메랑이 되어 언젠가 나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좋은 것을 던지면 좋은 것이 돌아오고 나쁜 것을 던지면 나쁜 것이 돌아옵니다. 생각해 봅니다. 나는 오늘 무엇을 던졌나? 나는 오늘 누구에게 어떻게 했나? 그것이 부메랑이 되어 돌아올 때 나는 기쁠까 두려울까?
만약 두렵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다르게 하면 됩니다. 나쁜 부메랑은 좋은 부메랑으로 상쇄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잘못은 현재의 선행으로 보상할 수 있습니다. 명심보감은 말합니다. 하늘의 그물은 넓고 넓어 성긴 듯하지만 빠뜨리지 않는다고. 천망회외 소이불루. 이것은 경고이자 위로입니다. 나쁜 짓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지만 좋은 일도 반드시 보상을 받는다는 것. 그러니 오늘부터 좋은 부메랑을 던지세요. 친절, 배려, 사랑, 용서. 이런 것들을 세상에 던지세요. 그러면 언젠가 그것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당신이 힘들 때 누군가 도와줄 것입니다. 당신이 외로울 때 누군가 다가올 것입니다. 당신이 필요할 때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법칙입니다. 이것이 하늘의 이치입니다. 부메랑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세상에는 보이지 않는 부메랑이 있습니다. 내가 던진 것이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친절을 던지면 친절이 돌아오고, 미움을 던지면 미움이 돌아옵니다. 명심보감은 경고합니다. 핵지어천 무소도야. 하늘의 죄를 지으면 빌 곳이 없다고. 이 말을 곱씹어 봅니다. 하늘의 죄를 짓는다는 것, 그것은 양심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사람으로서 해서는 안 될 일을 하는 것입니다. 거짓말, 배신, 속임수, 남을 해치고 나만 이득을 취하는 것. 당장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알고 있습니다. 우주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절한 때가 되면 정확히 되돌려줍니다. 생각해 봅니다.
내가 남에게 상처를 준 적이 있었나? 내가 거짓말을 한 적이 있었나? 내가 누군가를 배신한 적이 있었나? 그때는 별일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부메랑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그제야 깨닫습니다. 아, 그때 내가 한 행동이 지금 이렇게 돌아오는구나. 세상은 정확합니다. 하나도 빠뜨리지 않습니다. 내가 한 모든 행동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그대로 되돌려줍니다. 이것은 두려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희망의 이야기입니다. 왜냐면 이 말은 좋은 것도 돌아온다는 뜻이니까요. 내가 베푼 친절도 돌아옵니다. 내가 나눈 사랑도 돌아옵니다. 내가 도운 사람도 언젠가 나를 돕습니다. 다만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 부메랑이 멀리 날아갔다가 돌아오는 것처럼 우리의 행동도 세상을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우리에게 옵니다. 그러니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내가 던지는 것을, 오늘 내가 하는 말을, 오늘 내가 취하는 행동을, 이것이 부메랑이 되어 언젠가 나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좋은 것을 던지면 좋은 것이 돌아오고, 나쁜 것을 던지면 나쁜 것이 돌아옵니다.
생각해 봅니다. 나는 오늘 무엇을 던졌나? 나는 오늘 누구에게 어떻게 했나? 그것이 부메랑이 되어 돌아올 때 나는 기쁠까 두려울까? 만약 두렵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다르게 하면 됩니다. 나쁜 부메랑은 좋은 부메랑으로 상쇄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잘못은 현재의 선행으로 보상할 수 있습니다. 명심보감은 말합니다. 하늘의 그물은 넓고 넓어 성긴 듯하지만 빠뜨리지 않는다고. 천망회외 소이불루. 이것은 경고이자 위로입니다. 나쁜 짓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지만 좋은 일도 반드시 보상을 받는다는 것. 그러니 오늘부터 좋은 부메랑을 던지세요. 친절, 배려, 사랑, 용서.
이런 것들을 세상에 던지세요.
그러면 언젠가 그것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당신이 힘들 때 누군가 도와줄 것입니다. 당신이 외로울 때 누군가 다가올 것입니다. 당신이 필요할 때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법칙입니다. 이것이 하늘의 이치입니다. 부메랑은 반드시 돌아옵니다.